또 새로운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삽니다. 오늘 저에게 주시는 말씀 예레미야서 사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다메섹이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니 떨림이 그를 움켜잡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그 날에 그의 장정들은 그 거리에 엎드려지겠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 것이, 것이며 내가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지르리니 벤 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 주민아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곳에 살라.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책이, 아, 계책을 세웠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는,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그의 낙타들은 노략물이 되겠고 그들의 많은 가축은 탈취를 당할 것이라. 내가 그 살적을 깎는 자들을 사면에 흩고 그 제단을 여러 곳에서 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은 큰 뱀이, 뱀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 머물러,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하시니라.
네, 참 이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이 교만한 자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하나씩 처리를 하십니다. 다 멸하시는데 이 다메섹 그리고 하맛, 아, 이르밧 이 도시들이 수리아 왕국의 중요한 도시들이었어요. 지도를 보게 되면 일렬로 북쪽으로 향해 다메섹, 하맛, 아, 이 이르밧, 이르밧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이 도시들이 다 망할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거기에 보니까 바닷가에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하는데 이 다메섹, 예, 그리고 이 도시들은 바닷가를 아, 겹친 이렇게 벽을 진 그런 도시들이 아니지만 비유로 삼아 이렇게 상징으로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바닷가에 흔들리는 것처럼, 파도가 흔들리는 것처럼 그들이 흔들릴 것이다 하는 것이에요. 그들이 무너질 것인데 자기들의 참, 아, 이 훌륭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어, 거만했던 그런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에요. 그 나라의 정장들이, 아, 장정들이, 아, 힘센 사람들이 다 엎드려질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성벽이 불타며 그 궁전이 무너질 것이라고, 불타리라고. 벤 하닷이 다메섹의 왕족, 아, 지금 높은 사람인데 그 사람의 궁전이 불탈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계속해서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와 가지고 계속 이 민족들을 칠 것인데 거기에 게달과 하솔 나라들을 칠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게달은 이스마엘의 족속이에요. 광야에, 광야에 떠돌아다니는 민족이었어요. 하지만 많은 소유를 가진 민족들이었습니다. 게달과 하솔, 이 동방 자손들이라고 했는데 그들이 황폐해야 될 것이다. 이 사막을 돌아다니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칠 것이다 하십니다. 바벨론을 세우셔가지고 그들이 많은 장막과 양떼 그리고 휘장과 기구, 낙타 이런 것들이 참 많을 것인데 그것을 다 뺏길 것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들을 향하여 외치라고 하시는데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하시고 삼십이 절에 가서 보게 되면 아, 이 그 재난을 여러 곳에서 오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피할 곳이 없다는 것이에요. 사방에서 쳐들어온다는 것이에요. 도망갈 수 없게, 도망갈 수 없게 도망하라고 합니다. 피하라고 합니다. 왜냐? 그 날을 견딜 수가 없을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이 사람들은 유목민들, 떠돌아다니는 사막을, 떠, 사막을 떠돌아다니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에게도 피할 곳이 없다고 말씀을 하세요. 삼십일 절에 가서 보게 되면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들이라고 떠돌아다닌다는 것이에요. 어떤 성을 짓고 거기다 벽을 세우고 거기다 강철로 창문을 막고 뭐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그냥 낙타를 타고 이 양떼를 치면서 떠돌아다니는 사람이라고 하십니다. 사방에서 그들을 칠 것인데 피할 길이, 피할 길이 없습니다. 아, 영원히 영원히 황폐하리라고 말씀을 하세요. 아무것도 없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세워서 이렇게 하시지만 이 모든 멸망 뒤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처리하세요. 요한계시록을 보게 되면 거기에 순교한 신자들이 우리 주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언제, 언제 이 그들의 죄악을 갚으실 것이냐고. 많은 크리스찬들을 박해하고 많은 사람들을 죽인 이 악한 자들을 언제 심판할 것이냐고 묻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기다리라고 하시죠. 하나님이 하실 것인데 기다리라. 아직도 신앙을 지키며 믿음을 지키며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복음이 완전히 전해질 때까지 기다리라 하십니다. 그리고선 이 세상의 멸망을 말씀해 주시는데 요한계시록에 거기에 보게 되면 우리 주님께서 내가 속히 오리라 하셨어요. 지금 이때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마지막 때인데 하나님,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 하나님 저를 기억하시고 하나님 옆에 꽉 붙어서 있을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가 원수 같고 내가 무엇을 뭐 다시 바로 세우고 이런 것보다는 하나님, 하나님께 매달려 살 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사역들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바랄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하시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세요. 사람들이 하는 것 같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왜냐? 하나님은 우리의 역사에, 구원 역사의 중심이시기 때문에, 나의 삶의 중심이시기 때문에 이러한 하나님을 여러분 크게 깊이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되셔서 승리하시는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붙잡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꼭 우리를 돌보실 것을 믿고 나아갈 때 아버지, 아버지께서 크게 역사하심을 주님이 우리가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기다리고 하나님만을 소망하며 하나님에게만 우리의 마음을 둘 수 있는 주님의 귀한 한 주가 될 수 있게 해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